난 지옥을 봤다.
뭐야?
그건 바로
아니 이곳은
정의의
빡쳐버린 파클 감독님은
예능 처음 찍어. 곧 옆집 배우들도 온다고.
척자와 추린이에게 틱틱거렸고 와중에 붙어있는 랜서 창 돌리기 연습 중이다. 그리고 그 순간
때가 됐군.
아니 근데 파클이는 보면 볼수록 분탕도 아니고 착한 애 같아. 여튼 드디어 오고 있다.
이봐, 내가 또 돈 잘 쓰는 마스터로
아니 그 자세, 익숙한 이 표정.
세이버?
바보털반은 미친 건가?
서번
그 구도 그리고 그 대사.
묻겠다. 그대 집에서 밥은 주나?
이런 미친 감 졸라 좋은 씹덕회사 같으니.
이런 족발.
그리고 그 뒤에 랜서쿤.
이봐, 죽지 말라고.
너나 성배 전쟁이 아니라 이거 완전 성배 축제.
계약 완료!
와이씨. 아니 아처 지금 몽둥이로 싸우는 거야? 이래서 콜라보는 씹덕회사랑 해야 돼.
만의 무기는 없나?
Unlimited Blade Works!
개설레게도 만들었네. 그리고 분탕꾼들이 등장하고.
조심하세요, 마스터.
아니 추린이 너 역시 페이트랑 매우 잘 어울리네. 방심만 하지마.
마스터, 지시를.
잣대는 모델링.
부탁해, 세이버!
마지막은 볼 때마다 뽕차는. 아니 추린이 왜 방심했어?
방금 때려부순.
아무리 봐도 이거 성배축제.
잠깐! 랜서 본 사람!
아니 왜 여기서도. 역시 콜라보는 씹덕회사랑 해야 돼.